꽃길만 걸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꽃길을 걷는다는 것이 꽃을 밟고 가는 건 아니겠죠. 예, 계절에 따라 피는 꽃들을 바라보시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꽃길을 걷는 삶이 아닌가 묵상해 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오 장에는 너무나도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아시죠? 예, 그래서 결론만 제가 오늘 뽑았습니다. 처음부터 말씀 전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큰 일에 대해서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그렇죠? 살다 보니까 별의별 일들이 다 있죠. 예, 별의별 일들이 다 있습니다. 최근에 뭐 한국 사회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많은 일들을 온 국민이 겪으면서 아, 각각 어떤 생각을 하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가 또 살펴볼 수가 있고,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구나, 같은 사안을 두고 아, 저렇게도 판단할 수가 있구나 하는 것들을 느낍니다. 어떤 일을 가장 크게 겪어 보셨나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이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잘 상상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갑자기 갑자기 황령산에서 돼지떼 이천 마리가 우르르르 몰려가더니 광안리로 다 빠지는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돼지가 달려간답니다. 돼지 달려가는 거 보신 적 있으십니까? 멧돼지 말고, 멧돼지 말고 가축으로 키우는 돼지가 뭐 구체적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번호를 줄 수는 없지만 약 이천 마리가 황령산에서 뛰어내려와서 광안리로 다이빙을 하는데 뭐 이렇게 막 포즈를 취하면서 다이빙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 같이 그냥 물에 빠지는 모습을 목격하게 된다면 정말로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런 일이 일어나도 우리 자신과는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돼지는 내 돼지가 아니니까. 그렇잖아요. 내 돼지가 아니니까 어, 뭐 그럴 수도 있다. 지금 우리나라 환율로 어, 돼지를 계산했을 때에 수입산으로 계산해 보면 이천 마리면 시가 약 사억 정도 됩니다. 근데 국내산으로 하면 시가 한 오억 정도 됩니다. 아무래도 수입산이 조금 더 싸니까 한 오억 정도에 되는 돼지가 물에 빠졌다. 정말로 놀라운 일이고 평생을 살면서 볼 수 없는 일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나와는 별로 상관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갑다. 그런데 그 일을 당한 당사자들은 큰일이죠. 지금 큰일 났습니다. 특별히 돼지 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이게 보험을 들어놨으면, 돼지 보험 들어놨으면 보상으로 받을 수는 있겠으나 이게 천재지변인지 자연재해인지 이게 지금 불분명하기 때문에 책임 소지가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그러나 돼지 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덮어쓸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돼지의 주인들은 어떻습니까? 당황스럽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성도님들 지갑에서 한 오억이 그냥 사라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그런 일이 없기 때문에 전혀 안 놀라시는데, 행여나 내가 갖고 있던 예금이 사라졌다든가, 뭐 금, 돼지 금 덩어리가 뭐 없어졌거나, 어쨌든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막상 사람들은 그 일 때문에 아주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또 이런 일이 있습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온전케 되었습니다. 무덤 사이에서 생활하면서 밤낮 고르고레 가음 지르고 다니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던, 그래서 만나기 엄청 불편했고 마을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구나, 쇠사슬에 매어놔도 풀어나고 알 수 없는 힘으로 알 수 없는 능력으로 예, 그렇게 사람들을 위협했던 그 사람이 어느 순간 옷을 입고 예, 온전한 정신으로 앉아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미친놈이 제정신이 들었습니다. 미친 줄 알았는데 제정신이 됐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자, 그렇다면 돼지 떼 이천 마리가 갑자기 바다에 빠뜨려서 몰살하는 일과 미친놈이 갑자기 제정신이 되어가지고 멀쩡하게 앉아있는 모습을 비교해 본다면 어떤 일이 더 큰 일인 것 같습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죠. 네. 둘 다 큰 일입니다. 어느 하나만 큰 일이 아니고 둘 다 큰 일입니다. 진짜 어떻게 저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볼 만한 일이 일어난 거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놀라운 일을 실제적으로 겪게 된 사람들의 이야기, 그 중에서도 특별히 놀라운 큰 일을 경험하게 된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방 땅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게 되는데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바로 귀신 들렸던 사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로 십팔 절에 귀신 들렸던 사람입니다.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귀신 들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귀신이 떠나가게 된 거죠. 그리고 온전한 정신으로 옷을 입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만나고 난 후에 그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사실은 세상에서 가장 큰 일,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은 세상에서 가장 큰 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에게 두고 생각해 보면 가장 큰 일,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일이 어떤 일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사랑하는 우리 부산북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변화되신 줄 믿으십니까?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만나고 난 후는 분명히 다릅니다. 어떻게 달라졌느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제는 해방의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소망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이 귀하고 복된 주일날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이것, 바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이 귀한 시간, 꽃놀이 가기 정말 좋지 않습니까? 물론 예배 마치고 가면 됩니다. 네, 예배 마치고 가도 되지만 꽃놀이 가기 전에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이 자리, 이 시간, 이곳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처럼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어, 나도 이제 잃어버렸던 나의 삶을 회복했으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갈망으로 예수님께 요청을 한 것입니다. 어떻게요? 함께하고 싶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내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내 삶이 회복되었으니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라고 간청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고 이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요청을 드립니다. 이런 요청을 드리면 예수님께서 그렇지, 네가 그 은혜를 받았으니 나를 따르라 하면서 같이 가자라고 충분히 그렇게 말씀하실 법도 한데 예수님은 십팔 절에 보니, 십구 절에 보니 뭐라고 하신다고요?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어? 아니, 예수님께서 제자가 한 명 더 생기면 세력이 더 넓혀지는 것이고 더 많은 제자들이 함께하면 더 큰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웬걸요? 예수님은 그의 요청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어, 왜 허락하지 아니하실까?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향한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우리는 아, 내가 이제 예수 만났으니까 오직 예수님만 따르는 삶을 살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교회에서 살아야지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교회에서 받은 은혜가 너무 크고 교회를 너무 사랑하니까 저는 매일 교회에 있겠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삶이 교회라는 공간 안에 갇혀 있는 삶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 한 사람을 향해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으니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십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아멘. 귀신 들렸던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에게 있어서 그 한 사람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그림은 바로 그 사람이 원래 머물러야 했던 가정, 그리고 그 가족, 그 가정과 그 가족이 회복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큰 그림이 있습니다. 더 큰 그림은 바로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계획은 이 한 사람의 삶이 변화되고, 그리고 그 가정이 회복되고, 그리고 그 가정을 넘어서 그가 원래 살아갔던 삶의 현장인 데가볼리라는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기 위해서 바로 이 귀신 들렸던 이방인 한 사람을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나 하나의 변화로 내가 행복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았더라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그 일에 그의 삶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했던 길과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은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귀신 들렸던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고 그가 갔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아이고 예수님, 저는요 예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나를 꼭 데려가 주십시오 라고 버틸 수도 있을 법한데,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가 가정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비참한 삶을 살았던 이 한 사람, 이 이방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시게 되는데요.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 가게 되면 놀랍게도 이 사람의 가서 아마 전했겠죠. 자기가 어떤 일을 경험했는지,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긍휼히 여기셨는지를 그는 그가 데가볼리에서 미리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 가게 되면 예수님이 데가볼리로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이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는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여전히 그곳에서 고통 가운데 있는, 어둠 가운데 있는 수많은 병자들, 정신병 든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예비하신 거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누리게 되는 가장 큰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받은 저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교회가 좋사오니 교회에 머물겠습니다 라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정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인 직장, 학교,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그곳에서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구원해 주지 않으셨다면 여전히 우리는 귀신 들렸던 사람처럼 무언가에 매여서 우리 자신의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한 인간답지 못한 그런 삶을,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았을까요? 누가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아니면 그 죽음, 사망의 그늘에서 결코 벗어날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혹시 제가 먼저 예수님께로 갔습니다라고 하셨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하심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자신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비참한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돌아보니 참 힘들거렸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이 정치적으로도 참 힘든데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자녀 문제로 힘들고 부모님 때문에 힘들고 제일 힘든 거는 내 자신 때문에 제일 힘들고 하루하루가 참 끝없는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를 이 시간 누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보는 관점은 정말 다른 것 같습니다. 이 돼지떼가 죽음으로 인해서 그 돼지를 소유한 사람, 그 사람들은요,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요구하죠. 예수님에게 떠나달라고 요청합니다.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 예수님이 이와 같은 일을 행하셨으니 저분은 하나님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자기가 손해보는 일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여기서 벗어나 주십시오. 왜냐하면 당신 때문에 우리가 입은 피해가 어마무시합니다. 그 돼지 다 어떡할 거야? 어쩌면 한 마을의 경제가 완전히 무너진 상황입니다. 이번 그 산불로 인해서 진짜 마을 공동체들이 무너졌다라는 뉴스를 접하면서 그렇게 흩어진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생활할 수 있을까 한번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때에 돼지 주인들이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나 놀랍게도, 놀랍게도 그것보다, 그 경제적인 손실보다 우리가 눈을 열어서 관심 있게 바라봐야 될 것은 한 영혼이 새롭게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돼지 이천 마리보다 한 영혼이 온전케 된 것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 본다면 천하보다 귀한 한 사람이 새롭게 되는 이 일이 얼마나 세상에 가장 큰 놀라운 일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일은 먼저 우리 자신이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됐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신 사명, 바로 가정이 새롭게 회복되도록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산북교회의 이십오 년 주제 표어가 무엇입니까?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예, 원래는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죠? 갑자기 지금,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지금 다들 당황하셨어요. 예. 이천이십오 년 우리 부산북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나와 내 집은 온전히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니부터 잘해라, 니부터 잘해라가 아니라 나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회복이 되고, 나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그곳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순절을 지내며 고난주간을 앞두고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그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고, 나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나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간증할 때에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삶의 간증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야 돼요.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하, 당신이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 삶을 살고 있군요, 이런 고백이 돼야 되는데, 네가 예수 믿어서 그 꼬라지냐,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그런 꼬라지냐 라는 말을 듣게 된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며칠 전 제가 하는 사역, 가출한 청소년이 있어서 이제 찾으러 갔습니다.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이름이 이 성경적인 이름입니다. 성경적인 이름. 이름만 들어도 아이고야 믿음의 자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너무 안타깝게도 가정을 떠나서 하지 말라는 짓은 온갖 짓을 다 하면서 숨어있는 한 아이를 찾으러 여기 거제리 쪽에 갔는데 주차를 하고 내리는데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과 마주친 겁니다. 어, 이 집사님 여기 어쩐 일이십니까? 아이고 목사님 여기 어쩐 일이십니까? 서로 놀랬죠. 이런 데서 마주치다니. 집 나간 아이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믿음의 가정, 그리고 신앙이 있는 아이이지만 신앙을 상실하고 죄의 그늘 안에 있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아이, 그리고 그 가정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믿음의 가정인데 무너지고 깨어진 그 가정, 너무 불쌍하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의 가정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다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께 나오는 길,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그 가정이 다시 회복되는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너무나 안타까운 가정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특별히 믿음의 가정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상실한 그런 가정, 사순절을 보내면서 고난주간을 그리고 부활주일을 기대하면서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우리 자신의 삶과 가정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회복이 되어지고 그 회복되어진 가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부산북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에 이와 같은 풍성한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원의 큰 일을 삶의 현장에서 즐거이 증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행여 나는 큰 일을 경험본 적이 없는데 라고 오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큰 일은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나의 허물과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것, 그리고 다시 사신 이 일이 세상에서 가장 큰 일입니다. 이 큰 일을 이미 다 우리는 누려 고백하고 있으니 당당하게 선포하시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